안녕하세요. N I B C 조현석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칠 장을 통해서 방주에 들어가야 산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어떻게 구원을 받았을까요? 우리와는 무엇이 달랐을까요? 먼저 본문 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노아는 의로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로웠다는 것은 죄가 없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기준대로 말씀대로 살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배를 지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배와는 조금 틀린 배였습니다. 박스 모양으로 되어져 있는 배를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정말 홍수가 나지 않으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배였습니다. 또 그 크기도 엄청나서 일, 이 년 만에 만들 수 있는 배가 아니었습니다. 노아가 무려 백이십 년이나 걸려서 이 배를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일을 하려면 반드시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끝까지 순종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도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같다가 옆으로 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끝까지 순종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노아의 믿음이었습니다. 노아가 배를 만들 때 그 당시까지만 해도 세상에 비가 내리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니까 홍수라는 것은 사람들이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노아가 방주를 짓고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노아를 바라볼 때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술 취했거나 미쳤거나 정도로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노아 역시도 그 시선을 잘 알고 있습니다. 노아도 이성이 있고 분별력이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노아는 세상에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방주가 다 완성된 이후에 방주 안으로 들어가서 칠 일 동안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이 기간이 가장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칠 일이 아니라 칠 년처럼 느껴졌을지 모르겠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한심하다고 조롱하고 욕을 했을 것입니다. 노아라고 왜 그 방주에서 뛰쳐나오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노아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을 삼고 나아갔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배자로 살아가다 보면 세상의 사람들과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인맥도 쌓고 자기 개발도 하고 미래에 대한 투자도 하고 있는데 나는 예배에 매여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이때에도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잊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았던 노아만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끝까지 승리하기 위해서는 힘의 공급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노아는 예배를 통해서 힘의 공급을 받았습니다. 본문 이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 버리리라. 여기서 정결한 짐승은 일곱 쌍씩을 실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방주 안에서 계속해서 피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동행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헌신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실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우리의 건강도 물질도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본문 오 절입니다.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너무 똑똑하고 능력이 있으면 내 계획, 내 능력으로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준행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우리는 예배자로 세상에 방주와 같이 떠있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첫째로, 준행하면 일이 쉽게 풀립니다. 방주의 모든 짐승을 하나님께서 칠 일 동안 넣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집에서 키우는 댕댕이도 아니고 사자나 악어를, 그것도 암수를 구별해가면서 어떻게 집어넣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힘든 일이 아니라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육 장 이십 절을 보니까 모든 것이 종류대로 각기 둘씩 내게로 나아오리니. 하나님께서 동물에게 명령을 하셔서 자기들이 알아서 방주 안으로 걸어 들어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필요한 것들을 잡으려고 하니까 문제가 됩니다. 내가 필요한 건강을, 내가 필요한 물질을 잡으려고 하니까 자꾸 도망을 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건강도 물질도 우리에게 나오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둘째로, 준행하면 이해가 안 되던 것들이 이해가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배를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방향키도 있고 엔진이나 노후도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박스를 만들라고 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노아 홍수 이전까지만 해도 이 지구에 물막이 형성돼서 덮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물들이 모두 다 쏟아져 내립니다. 그리고 땅에 있던 깊은 샘이 같이 터져 나왔습니다. 온 땅을 다 덮어서 가장 높았던 산까지 다 잠겨버리고 지각 변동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배들은 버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방주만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방주에 타라는 것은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러면 세상 사람들이 한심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길만이 사는 길입니다. 이해가 안 돼도 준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해가 되는 일만 하면 내 수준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배자로 그냥 세상에 떠 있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셋째로, 준행하면 구원시켜 주십니다. 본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방주 밖은 모두 죽음이었고 오직 방주 안에서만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다시는 물심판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은 불심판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면 노아 시대와 같이 세상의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심판은 무슨 심판이냐고. 그러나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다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 남아있는 동안 예수님 잘 믿고 바르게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그 전까지는 누가복음 이십일 장을 읽으면서도 전염병에 대해서 그렇게 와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가 신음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자그마한 것 하나 가지고도 온 세상을 다 멸망시키실 수 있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시험에서 이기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방주는 예배입니다. 우리 삶에 예배가 끊어지지 않으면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준행하게 하셔서 저희들의 인생의 일들이 쉽게 풀려지게 하시고 지금까지 이해되지 않던 부분들이 이해되게 하시며 주님의 은혜로 구원의 은혜가 저희들 삶 가운데 날마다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